大家好，我是宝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오란입니다. 今天的句子呢 오늘의 문장은요. 今今天没有前进的话，明天就应该加倍努力了. 어렵지 않은 문장입니다. 今天,明天 오늘 내일 비교했네요. 今天 오늘 没有 없다도 되고 무엇 뭐 하지 않다, 뭐뭐 하지 않았다. 뭘 하지 않았다? 前进 전진. 的话 뭐뭐 한다면 또 가정을 나타내죠. 그래서 今天没有前进的话 오늘 전진하지 않는다면, 오늘 나아가지 않았다면 明天 내일 就 바로 곧 뭐뭐면 해서 앞에 가정 的话랑 연결되네요. 짝꿍이에요. 그래서 내일 就明天就应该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. 뭘 해야 한다. 加倍 더할 가짜죠. 倍 배. 그래서 갑절로 배로 훨씬 더 많이 努力 노력하다 了 <clears throat> 짝꿍입니다. 应该什么什么了. 그래서 내일 배로 노력해야 한다 라는 문장. 그래서 연결을 하면 今天没有前进的话，明天就应该加倍努力了. 오늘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, 전진하지 않는다면 내일 배로 더 열심히 해야 될 거야 라는 문장인데요. 의역하면 오늘 걷지 않는다면 내일 뛰어야 한다라는 아주 의미 깊은 문장입니다. 몇 번 더 볼 테니까 따라해 주실게요. 跟读. 今天没有前进的话，明天就应该加倍努力了。今天没有前进的话，明天就应该加倍努力了。 조금 소리가 막 섞였죠? 今天没有前进的话，明天就应该加倍努力了。 굉장히 공감되는 문장입니다. 今天我们说到这儿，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바이바이.